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403일째로 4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지금부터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모든 여행자에게 필리핀에서 코로나19 상황으로 필리핀 여행에 대해 권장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필리핀은 현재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4등급에 속하며 이는 해당 국가의 COVID-19 수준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 정부는 권고에서 필리핀의 현재 상황 때문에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은 여행자조차도 COVID-19 변종에 감염되고 확산될 위험에 처할 수 있으며 필리핀으로서의 모든 여행을 피해야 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민에 대한 국무부의 여행 경보는 4단계로 나뉩니다. 일반적 사전주의 1단계, 강화된 주의 2단계, 여행 재고 3단계, 여행금지 4단계 순입니다. 기존에는 전 세계 국가 중 34개국이 여행금지 국가였지만 이날 여행경보 갱신을 통해 현재 95개국까지 늘어났으며 업데이트 작업이 계속 진행돼 여행금지 국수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중국과 일본의 경우 여행 재고를 권고하는 3단계로 두고 있으며 이날 오후까지 갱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기존대로 강화된 주의인 여행경보 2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백신 책임자인 갈베즈 장관은 지난 3월 백신 프로그램이 공식 출시된 이후 총 135만 3,107명의 필리핀 국민들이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총 156만 2,563개의 백신이 이미 개인에게 투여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의료 종사자 98만 9,703명, 고령자 13만 2,948명, 동반질환자 18만 315명이 접종을 완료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오늘 현재 302만 5,600회 분량이 도착하였으며 매일 평균 43,835명이 접종을 받고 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7월부터 일반 대중을 상대로 예방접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원 보건무역 및 산업위원회 합동회의 청문회에서 갈베즈 장관은 백신이 지속적으로 공급될 경우 수도권 지역의 개인 12만 명이 접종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시뮬레이션을 통해 쇼핑몰과 체육관 등 대량 접종센터를 운영하여 수도권에서 매월 330만 명을 접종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식약처는 미국의 존슨앤존슨과 인도의 바랏 바이오텍에서 제조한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응급 사용을 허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백신 모두 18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투여될 수 있다고 도밍고 총장이 전했습니다. 인도의 백신은 민간 부분에서 주문한 백신으로 오는 5월과 6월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는 여행을 위한 PCR 검사로 인해 부자들만 여행할 수 있는 상황이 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 회장은 코로나 검사 비용이 높고 공급자가 여행을 통해 이익을 얻었음을 비난하고 업계에 PCR 검사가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럽 항공사는 올여름 여행이 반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짧은 여행보다는 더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PCR 검사에 대한 요구가 여행 회복에 대한 위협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영국에서는 PCR 검사에 약 100파운드 140달러가 소요됩니다. 항공사 관계자는 비싼 PCR 검사 대신 저렴하고 결과를 더 빨리 제공하는 항원 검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촉구했습니다. 21일 인트라무로스에 있는 나눔의 장터에 사람들의 긴 줄이 목격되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모레노 시장은 나눔의 장터에 대한 허가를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한 달 동안의 봉쇄로 인해 833억 페소의 임금 손실이 발생했다고 필리핀 경제개발청이 발표했습니다. 추아 장관 대행은 ECQ의 경우 필리핀 국민이 일을 하기 위해 외출하는 것이 금지되기 때문에 매주 196억 페소의 임금 손실이 발생한다고 말했습니다. 2주간의 ECQ로 인해 392억 페소의 손실이 발생했으며 3주간의 MECQ로 441억 페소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다 청장은 2월에 실업률이 8.8%까지 상승하여 420만 명이 실업자라고 말했습니다. 추아 장관 대행은 내년까지 실업률을 4에서 5%로 코로나 이전으로 돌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21일 인트라무로스에 있는 나눔의 장터에 사람들의 긴 줄이 목격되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모레노 시장은 나눔의 장터에 대한 허가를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나눔의 장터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확산되면서 나눔의 장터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개설됐습니다. 이 사이트는 지도상에 나눔의 장터를 표시하는 것으로 누구나 탐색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정확한 주소, 상품의 유형 및 주최자의 연락처가 함께 제공됩니다. 사이트에 나눔의 장터를 등록하려는 사람들도 구글 양식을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나눔의 장터 개설에 있어 허가가 필요하다는 내무부의 방침에 반하여 메트로 마닐라 시장들은 허가를 요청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의 언론지수가 3년 연속 하락했습니다. 파리에 기반을 둔 미디어 감시견인 국경 없는 기자의 세계 자유언론지수에서 필리핀은 46.64점으로 180개국 중 136위로 2단계 하락해 언론 자유의 어려운 상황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태국은 137위, 미얀마 140위, 캄보디아 144위, 브루나이 154위, 싱가포르 160위, 라오스 172위, 베트남 175위보다 우세했습니다. 언론지수는 다원주의, 미디어 독립성, 미디어 환경 및 자체 검열, 입법 체계, 투명성, 뉴스 및 정보 생산을 지원하는 인프라의 품질을 기준으로 180개국의 언론 자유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가 5년 연속 1위를 차지했으며 북한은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한국의 언론 자유지수는 42위를 기록해 3년 연속 아시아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의 언론 자유지수가 최고 순위를 기록한 때는 지난 2006년 31위였습니다. 글로브 통신사는 4월 21일부터 모바일 번호 이동성을 구현하기 시작한다고 20일 발표했습니다. 재정적 의무가 없거나 연체된 잔액이 없는 사람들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통신사가 말했습니다. 신청하려면 모바일 고객이 가장 가까운 글로브 매장을 방문하거나 글로브 원 계정에 로그인해야 하며 글로브 마이 비즈니스 고객은 글로브 원 앱에서 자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2019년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이 서명한 공화국법 또는 휴대전화 번호 이동성법에 따라 출시되었습니다. 휴대전화 번호 이동법에 따라 휴대전화 사용자가 제공업체를 변경하려면 이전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사용자는 다른 네트워크로 전환하더라도 자신의 휴대폰 번호를 계속 유지할 수 있으며 휴대전화 번호 이동법의 완전한 시행은 2021년 1분기에 시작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9월 30일로 연기되었습니다. 필리핀 수입차 판매협회 아비드는 3월 수입차에 대한 판매가 지난해 3월 2663대에서 5193대로 95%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승용차 판매량은 전년도 1026대에서 34% 증가한 1372대, 경상용차 판매량은 지난해 1631대에서 3676대로 125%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월에 판매한 5401대에 비해서는 4% 감소했으며 1분기 판매량은 15,857대로 지난해 14,554대에 비해 9% 증가했습니다. 필리핀의 자동차 시장은 개인 승용차에 비해 상업용 차량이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교통부는 4월 21일 필리핀에서 목표로 하는 535km 자전거 도로 중 55%가 이미 구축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서 투가데 교통부 장관은 자전거 도로망의 296km에 이미 포장도로 표시가 있으며 일부 구역에서는 연석이라고 하는 짧은 기둥이 설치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교통부의 목표는 메트로마닐라, 세부, 다바오에서 535km의 도로망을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도권에 대한 자전거 도로 340km에는 8억 페소가 소요되며 세부와 다바오는 1억 5천만 페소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사말 정부는 리조트 수용 인원을 75%에서 4월 30일까지 60%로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다바오 델 노르테의 사말시 정부는 관광산업을 재개한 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증가했으며 이는 관광객 유입과 다양한 생태 관광 활동을 수행하는 사람들의 자유로운 이동에 기인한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옥타 연구위원 데이비드 박사는 4월 21일 수도권의 코로나 바이러스 재생산 지수가 3월 말 ECQ 시행 전 1.90에서 1.01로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옥타는 주간 추적을 기반으로 1주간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였고 수도권에서 2주 동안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데이비드 박사는 수도권의 확진자 수가 2주 전에 5,000건 이상을 기록했지만 현재는 평균 4,300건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21일 오후 4시 20분 현재 새로운 확진자가 9,227명이 발생해 총 96만 2,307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124명이 발생해 총 16,265명으로 사망자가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1.69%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회복은 어제 21,664명에 이어 19,699명이 회복되어 82만 9,608명으로 증가했으며 회복률은 86.2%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까지 검역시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는 11만 6,434명이며 수도권에 대한 중환자실 이용률은 82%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오늘 양성 확진율은 19.5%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보건부의 발표가 오후 4시를 넘어 발표하는데 발표가 늦는 이유는 회복한 사람에 대한 검토라고 전했습니다. 이전에는 매주 일요일에 격리를 마친 회복자를 발표했지만 이제는 매일 회복자를 취합해 발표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건부 베르게르 차관은 18일 현재 중환자실 점유율이 메트로마닐라에서 84%를 기록하고 있으며 코디넬라 지역이 73%, 가가얀 밸리 88%, 중부 루존 87%, 칼라바라존이 83%를 차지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건부 지침에 따르면 60에서 69%인 경우 중간 위험, 70에서 84%인 경우 고위험, 85% 이상일 경우 심각한 위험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편 듀크 보건부 장관은 6개 도시의 중환자실 이용률이 이미 100%에 도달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8.43페소로 거래되었으며 4월 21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6.3원 오른 1118.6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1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제2호 태풍 수리개의 영향으로 루존 북부의 일부 지역에 태풍 경보가 발령되고 있습니다. 4월 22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 기온은 24도, 낮 최고 기온은 33도이며 일출은 오전 5시 38분, 일몰은 오후 6시 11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